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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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ause you're gorgeous. I just wanna spend the night with you.
그게 뭐야?
난서 저번처럼 배수층을 만들어주고.
난석. 저번은 없어. 무조건 독립되게 해야 돼.
왜?
<laughs>
왜 그래야지 저번 걸 보지.
맞네.
<laughs> 마케팅 해놓고. 다른 화분이랑 다르게 얘네들은 <clears throat> 악조건 속에서 자라나는 애들이라 양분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저장하려는 성질이 있거든.
양분을 많이 준다라는 게 무슨 말이지?
이게 배양토가 양토잖아. 양분 있는 토, 토, 흙.
음, 음.
그런 애에다가 심어버리면 걔네들 자체는 우리가 물 안 주는 동안 물을 머금고 있는다든지 양분을 머금고 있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걔네들한테 심어버리면 얘네들이 양분을 너무 많이 빨아들여갖고 뚱뚱하게 된다든지 이쁘지 않게 웃자라게 되거든.
그러면 결론은 흙을 영양분 있는 흙을 아 흙을 오히려 선인장 할 때는 영양분 있는 흙을 안 넣어?
많이 빼줘야지. 얘는 이제 양분 보통 우리가 거지들이나 이런 애들 보면 <laughs> 밥 많이 먹으려고 막 이 옛날 군대에서도 밥 많이 못 먹으니까 많이 먹을 때 엄청 많이 먹잖아.
웬 거지? 그렇지. 군대에서 맛있는 음식 먹을 게 있으면은 토할 정도로 먹지.
무조건 토하잖아.
토하고 또 먹지.
얘네들도 원래라면 그런 안 좋은 데서 자라던 애들이기 때문에 그런 양분이 많으면은 빨아들여서 저장하려는 성질이 있단 말이야.
아,
그리고 안 나가게 하려는 성질이 있어서 가시가 생긴 거야.
아, 음,
이파리가 있으면 면적이 넓어지니까 막 양분 같은 게 나가잖아.
음, 음,
여튼 그래서 그때는 배수를 위해서 마사토를 섞어줬잖아.
음.
근데 뭐 작은 화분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거든. 할 필요가 없는데 그 뭐지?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배수의 용도라기보다는 이제 그 물이랑 이런 거에 저장할 수 있는 양분의 이제 확률, 양분의 퍼센트를 좀 줄이기 위해서. 근데 막 내 옛날에 가드닝 180만 주고 배웠던데 보니까 마사토로만 심더라.
아, 오히려 선인장을 마사토가 뭐야?
응, 응.
이거?
마사토라고 돌. 그때 내가 말했듯이.
아, 아 선인장을 돌로만 심어?
어. 근데 그게 흙이야.
음, 마사 흙.
마사 흙. 어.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엔 영양분 하나도 없는 거.
완전 메마른 시멘트 흙 같은 거. 어. 근데 그렇게 하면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건 너무 잔인해서.
그러니까 결론은 선인장은 물만 줘. 얘는 물만 먹고 사는 애네.
그렇지 뭐.
영양분.
보통 모든 식물이 그렇지. 그래서 얘네들을 일단은 분리시킵니다. 얘는 미도리? 미도? 미도 뭔데?
가시가 미도화.
미도화. 미도화입니다.
선인장이 몇만 선인장이 있단 말이야.
종 자체가.
응. 내가 그때 가드닝 배웠던 데에서 얘기하자면 다육과 안에 선인장이 있대. 난 선인장 안에 다육과가 있는 줄 알았거든. 다육이를 총칭하고 그 안에 선인장이라고 분류가 따로 있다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육이가 제일 큰 대분류고.
어, 대분류인 거지. 그래서 이제 선인장을 골라줄 때는 이 뭐지, 이런 거 보면 얘는 맨질맨질하잖아. 얘는 털이 복슬복슬하잖아. 이런 애들은 또 뾰족뾰족하잖아.
얘는 뾰족뾰족하지.
응. 그런 질감이 다른 애들을 골라주는 게 좋아.
아, 이게 뾰족뾰족, 그리고 삐죽삐죽.
뾰족뾰족 뽀송뽀송하지 쟤는.
그리고 얘는 뽀송뽀송하고,
응, 얘는 맨들맨들하고,
얘는 맨들맨들하고,
응, 얘는 뾰족뾰족하고.
얘는 뭐야?
왜냐면 이게 지금 내가 모듬 선인장 식재인데, 모듬 선인장 식재를 하려면 똑같은 애들만 다 하면은 그냥 뭐 대량으로 사서 그냥 심은 느낌이 들지만, 이렇게 질감이 다른 애들이나 형태 다른 애들을 같이 심어주면 하나의 사막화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야.
이 사막 공원 같은 느낌이 들겠지.
지금 내가 해주고 있는 거는 높이가 너무 높아가지고 높이 좀 낮춰주는 거야. 끝났어?
뭘? 전화번호 해놨어.
아까 내가 나 흙이랑 섞어놓은 거 디자인을 하는 거지. 이렇게 높이를 맞추는 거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해 같은 거를 일정하게 줄 수가 없잖아. 해는 계속 지는데.
그렇지, 농장처럼 일정하게 상업시설처럼.
응, 줄 수가 없으니까 양분도 작게 주는 거야. 적게 먹고 좋게 싸라는 거지. 요런 부분은 이런 걸로 꾹꾹 눌러가지고 고정을 좀 시켜주시고, 지금 위에 이 마사토들을 웬만하면 다 넣어줍니다.
좀 더 크게 말해줘야 될 것 같아. 저번보다 목소리 많이 작은 것 같아. 그냥 딱 모양 그대로 그냥 잡아주면 되네.
보통 이렇게 하면 집 완전 개판되거든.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각이다.
신문지 깔고 하면 되지.
그래서 보통 우리 수강생들은 그냥 가지고 오지. 다른 뭐 로즈마리나 아이비 같이 막 뭐지 막 나는 게 눈에 띄게 보이는 애들은 엄청 빨리 자란다는 소리거든. 그런 애들은 같이 붙여놓으면은 엉키고 설켜. 너무 잘 자라니까.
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럴 일이 없으니까 붙여도 상관없다는 거지.
아, 서로 식물들끼리 서로 붙여도 막막 쑥쑥 안 자라니까.
괜찮다 이거지. 응, 응.
근데 이제 다른 이런 식물 같은 경우나 이렇게 같이 잘 자란 애들은 띄엄띄엄 심어줘야 된다.
그렇지.
클 걸 생각을 해서.
음. 쟤는 뭘 어떻게 배웠나 궁금해할 거 아니야. 가드닝 수업 얘기를 해줘야지. 꽃집 애들 가드닝 수업 듣고 꽃집 차리는 없을걸?
그래, 알겠어. 편하게.
그건 좋은 거야, 우리한테. 근데 내가 지금 화산석으로 꾸며줄 거란 말이야.
응,
그래서 빈 공간을 좀 놔두는 게 좋아. 그러니까 막 일정하게 막 균일하게 해서 빈 공간 없애야지 뭐 이런 생각 하지 말고 화산석 같은 걸로 이제 디자인하면 진짜 멋있거든.
응.
이제 이런 애들 그다음에 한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응.
얘 물 먹으면 이게 쑥 빠지니까 그걸 대비해가지고 미리.
최대한 흙을 넉넉하게 넣어주는 거지.
여기 기울었다 하면 얘를 잡아당기고 여기 흙을 더 넣고 얘도 눌러가지고 이렇게 시소처럼 탁 쓸 수 있도록.
응,
무슨 말인지 알겠나?
응.
왜 웃고 난리야?
표현이 귀여워서.
이거는 흑사 털 들어간 건데,
털 들어간.
오색사 써도 돼. 오색사가 더 구하기 쉬울 건데 화분집 가면 이렇게 이쁜 거 잘 없거든? 그래서 만약 근처에 막 큰 화분집 없다 하면은 수족관 가면 돼.
응. 수족관.
수족관이 수족관인가?
응, 수족관 파는데 수족관 가면 되지.
어. 수족관이라 부르나? 오랜만에 부르니까.
그렇지, 무슨 무슨 수족관이라 하지. 근데 요즘에는 그런 데도 많이 없어졌어.
인터넷에 보면은 잘 나와 있더라.
응.
이렇게 밥숟가락 같은 걸로. 너무 큰 걸로 하면은 선인장 사이사이 껴가지고. 이렇게. 이 오색사 자체가 부드러워서 털면 훅 빠지는데, 중요한 거는 저런 가시 막 사방팔방 가시 있는 애들한테 뿌려버리면 사이 다 빼야 되거든.
응.
저런 애들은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돼.
뿌릴 때 진짜 조심해야겠네.
얘들 노가다 노가다. 끝.
끝입니까?
이쁘다.